안녕하세요. 욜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두 가지 함수를 이용해서 값을 구해볼게요. SUMIF, COUNTIF 함수입니다. 우리 첫 번째 시간에 if 함수에 대해서 배웠었죠? 이 if 함수는 조건에 따라 값을 구해주는 함수였습니다. 첫 번째 함수입니다. if 함수 앞에 합계를 구하는 sum 함수가 붙은 SUMIF 함수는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해주는 함수입니다. 우리 함수 두 번째 시간에 sum 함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선택한 영역의 숫자의 합을 구하는 함수였죠. 그래서 sum 함수를 이용해서 이 수확량의 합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쉽고 빠르게 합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과 수확량의 합계를 구해야 한다면 여기에 있는 수확량을 모두 합하면 안 되겠죠? 여러 항목 중에서 사과의 수확량만 쏙 골라서 더해야 합니다. 이때 sum 함수 뒤에 if 함수를 붙여서 SUMIF 함수를 사용합니다. 값을 입력할 셀을 선택하고 함수 삽입 클릭, SUMIF 함수를 검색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우리는 이 항목 중에서 사과만을 쏙 골라내야 하죠. 그래서 첫 번째 칸에 커서를 놓고 이 항목을 모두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칸에는 조건을 입력합니다. 여러 항목 중에서 사과 수확량의 합계니까 조건이 사과가 되겠죠? 사과가 입력되어 있는 셀을 클릭합니다. 클릭. 그리고 마지막 칸에는 합계를 구할 범위를 선택합니다. 이 수확량의 합계를 구해야 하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모두 드래그해서 선택하면 되겠죠? 이렇게 칸을 모두 채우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자, 그럼 이렇게 사과의 수확량만 쏙 골라 더할 수 있습니다. 사과 다섯 개, 세 개, 두 개 모두 더하면 열 개. 정확하죠? 두 번째 함수, if 함수 앞에 개수를 세어주는 count 함수가 붙은 이 COUNTIF 함수는 조건에 맞는 값의 개수를 구해주는 함수입니다. 먼저 count 함수부터 알아볼게요. 자, 이 count 함수는 숫자가 있는 셀의 수를 세어줍니다. 자, 먼저 수확한 과일의 수를 세어볼게요. 그럼 수확량이 입력될 셀만 몇 개인지 세어보면 되겠죠? 이렇게 한눈에 쏙 들어오게 항목이 적다면 그냥 배, 사과, 바나나 총 세 개의 과일을 수확했구나 확인할 수 있지만 항목이 더 많아지면 일일이 세기가 어렵겠죠? 이때 count 함수를 사용하면 숫자가 채워진 셀의 개수를 세어서 바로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입력해 볼게요. 값이 입력될 셀을 클릭하고 함수 삽입 클릭, count 함수를 검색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수확량에서 숫자가 입력된 셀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자, 이렇게 값이 바로 입력되었습니다. 수확량이 입력될 셀은 세 개. 정확하죠? 자, 이번에는 숫자가 아니라 항목 중에서 사과가 입력되어 있는 셀의 수를 세어볼게요. 이렇게 여러 항목이 있지만 그 중에서 사과라고 입력될 셀이 몇 개인지 확인하면 되겠죠? 그런데 항목에는 숫자가 없어서 카운트 함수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카운트 함수는 이렇게 숫자가 입력될 셀이 몇 개인지 찾아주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COUNTIF 함수를 사용합니다. 값이 입력될 셀을 클릭하고 함수 삽입 클릭, COUNTIF 함수를 검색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자, 첫 번째 칸에는 조건이 적용될 범위를 선택합니다. 우리는 이 항목 중에서 사과만 골라야 하죠? 그래서 먼저 이 항목 부분을 모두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칸에 조건을 입력합니다. 여러 항목 중에서 사과가 입력되어 있는 셀의 개수를 세어야 하니까 조건이 사과겠죠? 사과가 입력되어 있는 셀을 클릭해서 선택합니다. 클릭. 자, 이렇게 모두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클릭. 이렇게 항목 중에 사과가 입력된 셀의 개수를 구해줍니다. 하나, 둘, 셋. 세 개 맞죠? 자, 그래서 두 함수를 정리해보면 조건에 맞는 값을 구해주는 if 함수에 sum 함수가 붙으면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해주고 count 함수가 붙으면 조건에 맞는 개수를 구해줍니다. 어렵지 않죠? 그럼 본격적으로 itq 엑셀 시험 문제를 풀어볼게요. 함수 괄호 삼 번 문제입니다. 인사부의 출장일수 평균을 구하시오. 부서명이 인사부인 출장일수의 평균을 구하라고 하죠. 그럼 인사부 직원의 출장일수를 모두 더한 값에 인사부 직원의 수를 이렇게 나누면 인사부 출장일수 평균값을 구할 수 있죠. 먼저 인사부 직원의 출장일수를 더해볼게요. 여러 부서 중에서 인사부라는 조건의 출장일수의 합을 구해야 하니까 SUMIF 함수를 사용하면 되겠죠. 값을 입력할 셀을 클릭하고 함수 삽입 클릭, SUMIF 함수를 검색하고 확인 버튼 클릭. 자, 첫 번째 칸에는 조건이 적용될 범위를 선택해야 하죠. 부서명에서 인사부만 골라야 하니까 이렇게 부서명 부분을 모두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칸에 조건을 입력합니다. 여러 부서 중에서 인사부만 찾으면 되죠. 그래서 인사부가 입력될 셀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칸에는 합계를 구할 범위를 선택합니다. 출장 일수의 합을 구해야 하니까 이 부분을 모두 드래그해서 선택하면 되겠죠? 이렇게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자, 그럼 이렇게 인사부 직원의 출장 일수 합계를 구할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인사부 일, 인사부 이 일, 총 사 일 맞죠? 자, 이렇게 구해진 출장 일수 합계를 인사부 직원의 수로 나눠서 평균값을 구해야겠죠? 다시 값이 입력되어 있는 셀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상단의 수식 입력줄의 끝부분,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클릭. 그럼 입력 커서가 끝부분에서 깜빡이고 있죠? 이 상태에서 나누기 기호를 입력합니다. 엑셀에서는 이 슬래시 기호가 나누기 기호입니다. 그리고 인사부 직원의 수를 구하기 위해서 함수를 추가할게요. 함수 삽입 버튼을 클릭하고 COUNTIF 함수를 검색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클릭. 자, 첫 번째 칸에는 조건이 적용될 범위를 선택해야 하니까 이 부서명 부분을 모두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칸에 조건을 입력합니다. 여러 부서 중에서 인사부만 찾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인사부가 입력될 셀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클릭, 이렇게 인사부의 출장일수 평균을 바로 구해줍니다. 자, 확인해 볼까요? 인사부인 직원의 출장일수는 이 일 더하기 이 일, 사 일이죠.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이 출장일수의 합에 인사부인 직원 수를 나눠줍니다. 인사부인 직원 수는 두 명이니까 사 나누기 이를 하면 총 이 일. 정확하게 평균이 계산돼서 값이 잘 입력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도 두 가지 함수 SUMIF, COUNTIF 함수로 평균값을 구해보았습니다. 이 두 함수는 itq 엑셀 시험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많이 사용되는 함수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